아이 캡틴, 니 뭐하노?
안녕하십니까. 친절한캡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 영상은 성토부, 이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안전 다이크라 그러죠. 이거 차량이나 장비들 이 전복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방지턱이죠. 안전 방지턱. 대성토 구간이라 좀 넓게 했습니다. 폭은 1m 가까이 하고 높이도 뭐 한 1m 가까이 50전 이상 하라는데 저는 70전 정도까지는 맞췄어요. 또 우리 성토하는 게 보면 50전 이상씩 성토를 하니까 혹여 모를까 나 20전 정도는 남겨놓고 생각하고, 이게 성토하기 전에 우선 이렇게 다이크를 쌓아 놓고 다시 또 성토를 하고, 이 지반 다짐이 어느 정도 되고 난 뒤에 다시 또 성토 다짐을 하거든요. 오늘 작업은 추락 방지턱, 그 작업을 주로 작업을 한 겁니다. 좀 구간이 길어서 시간이 좀 걸렸죠. 다른 데 또 지원도 갔다 오긴 했지만 또 퇴근길 조심해서 운전해 들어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